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오십일 절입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는 이 말씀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이 반문과 또한 예수님의 이 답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앞서서 예수님이 일으키신 오병이어의 기적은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사건을 재현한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출애굽의 역사를 체험한 세대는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먹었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결국 광야에서 모두 죽고 맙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것은 믿음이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유대인들이 막 자꾸 수군수군거리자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면 듣고 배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도 그랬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걸핏하면 자꾸 수군수군거렸어요. 마실 물이 없어서 수군수군거렸고요. 양식이 떨어지면 또 그랬고요. 길이 힘들다고 수군수군거렸고요. 심지어 매일 만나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똑같은 이 만나만 주시냐고 수군수군거리며 불평을 계속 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유대인들도 역시 똑같이 조상들처럼 어쩌면 그렇게 닮았는지 몰라요. 예수님이 분명히 앞서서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여주고 그들이 그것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수군수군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예수님이 그 부모가 누구인지를, 요셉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그 이유를 옆에서 봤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하니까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 이 땅에서 수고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먹을 양식을 먹, 양식만 먹고 지내면 그것으로 만족하는 그러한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몸만 예수님의 앞에 와 있을 뿐이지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예수님께로 이끌지 아니하면 결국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또한도 하나님께서 이끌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며 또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는 줄 믿습니다. 분명히 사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우리 함께 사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느니라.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이끌었다는데 우리는 그곳에 깊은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끄, 이끄시는데 그 무엇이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끄신다면 모든 게 보증이 되지 않습니까? 또한 아버지께서 이끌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한도 마지막 날에 우리를 다시 살리실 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믿지 못하고 하늘에서 내려온 것을 믿지 못한 채 그저 그들이 그냥 편안하게 왕으로 그냥 예수님 모시고 그냥 편안하게 이 땅에 사는 것으로 육신에 먹을 양식만 기대하며 탐욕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떡을 먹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 가르침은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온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아멘. 분명히 선지자의 글, 그 구약 성경에서 보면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끄시죠, 우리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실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께서 가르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 가르치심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계획하시고 그 일을 어떻게 계-, 어떻게 실행을 하셨는지, 또 예수님은 누구이신지, 또 무엇을 하셨는지, 또 성령께서는 어떻게 우리 말씀 속에 적용을 시키고 있는지, 우리는 어떻게 이 죄악을 멀리하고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러한 구체적인 것을 세밀하게 배워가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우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학생입니다. 초등학문에 의해서 그냥 그쳐서는 안 됩니다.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자라나가야 됩니다. 육신이 자라나가는 것처럼, 정신이 자라나가는 것처럼 우리의 영이 자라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혜택을 누리는 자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을 계속해서 변화시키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떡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취되고 드러내고 전해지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그냥 수근수근 수근거리는 것이 아니라 아멘, 그렇게 우리는 반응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사십칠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은 결국 믿지 않는 자들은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이 먹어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시 배고픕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결국 죽었다라고 분명히 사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떡을 아무리 먹어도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일깨우고 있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 길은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구약 성경이 주고 있는 은혜와 신약 성경이 주고 있는 은혜의 그 가치와 풍성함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국 하늘에서 오는 그냥 만나, 그것을 먹고 그들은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난 났다라, 왔다로 가는 것은 바로 그 구약 성경이 예피하고 있는 실체, 바로 신약 성경의 그 은혜가 더욱더 풍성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독보적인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가운데 신약시대의 성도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성경에는 아브람, 이삭, 야곱 믿음의 조상이기 때문에 복을 받았고 다윗 얼마나 훌륭합니까? 그렇지만 오늘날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그들보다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은혜의 삶 속에서 그 영생의 길, 그 살아있는 그 떡을 먹고 저와 여러분 살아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생명을 위한 예수님의 살을 먹는 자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십 절, 오십일 절 우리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요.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비록 비유적으로 이 표현을 사용해서 무리들을 가르치셨지만 그 의미는 어렵지 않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한 그 무리는 오직 떡에만 이 관심을 가질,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떡을 주신 누구요? 예수님. 예수님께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예수께 계속 먹을 것을 공급받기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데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유기적인 연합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면 결국 그 자양분을 예수님으로부터 계속 먹고 살아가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듣는 설교만 먹는 것이 아니라 진짜 살아있는 그 성찬식을 통해서, 보는 떡을 통해서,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할 때 단순히 그 빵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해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으며 예수님처럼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에 저와 여러분은 목숨을 걸며 그렇게 믿으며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결론, 결론입니다. 믿음이란 결코 마음속으로 그냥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그냥 되뇌이기만 하는 그런 의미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배워야 합니다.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익혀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처럼 살다가 예수님처럼 죽기를 바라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가 얼마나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지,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지를 돌아보십시오. 모두가 예수님과 연합하여 동행하는 그런 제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